안녕하세요. 사과맛이 좋은 집 가을농원 사과선녀입니다. 오늘은 유목 사과나무 도포제 칠하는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도포제를 칠하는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상처난 곳에 빨리 아물라고 하고 또 그 상처난 부위를 통해서 병균이 침입하는 것을 예방하기도 합니다. 유목은 또 조직이 연하기 때문에 이 도포제를 빨리 칠하지 않으면 이게 말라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상처가 빨리 안 아물겠죠. 사실 지금 저도 나무꾼이 지금 전지해 놓은 지 며칠 됐는데 빨리 안 칠해 가지고 제가 잔소리 좀 듣고 오늘 <laughs> 도포제 칠하려고 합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렇게 가지를 절단한 곳인데요. 이게 원래 이렇게 유목대는 이렇게 자르고 나서 바로 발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조직이 부드러워서 빨리 안 바르면 이게 말라 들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도포제를 바를 때는 요런데 이런데 주지 같은데 요런 데는 발라주면 더 좋기는 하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저는 하지 않습니다. 여기 주간에 이렇게 주지 이렇게 가지 뺀 곳에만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요. 주간에만. 지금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전지한 지가 좀 며칠 오래됐어요. 근데 제가 이게 좀 게으름 피우느라 이걸 안 발랐더니 여기 지금 말라 들어가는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가 지금 쪼글쪼글 하면서 여기가 이렇게 말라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 도포제는 특히 유목 같은 경우는 전지하고 나서 물이 마르기 전에 바로 이렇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저희 빨리 안 발랐다고 나무꾼한테 혼났어요. 그래서 좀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여기도 보면 <clears throat> 끝에 부분에 이렇게 약간 색깔이 다르죠? 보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조직이 말라 들어가서 이렇게 색이 변했어요. 그래서 이왕 바를 거면 자른 후에 최대한 빠른 시간에 바른 게 좋습니다. 자, 도포제를 물론 사과 농사 짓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도포제는 이렇게 실바코 도포제라는 게 있고 또 톱신 페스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도포제를 바르는 이유는 물론 상처도 빨리 아물게 하기 위함이지만 또 이 상처난 부위를 통해서 불안병이나 또 견무늬병, 요즘은 또 이제 화상병이 많이 또 걱정이 되잖아요. 그런 병균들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 도포제를 발라주기도 합니다. 지금 또 도포제 바를 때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이게 붓이 이게 유목 같은 경우는 가는 붓으로 하지만 이렇게 좀 성목들은 이게 부위가 넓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큰 붓으로 하고, 사실 붓은 되게 짧아요, 이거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바라기 때에다가 이렇게 엮었어요. 그래서 웬만큼 높은 데는 사다리 안 타고도 이렇게 땅에서 이렇게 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실 사다리 타면서 이렇게 도포제를 칠하기가 그렇게까지 하기는 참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해바라기 때에다가 이렇게 엮어서 하면 거의 한 이거 거진 한 1m 가까이는 안 되지만 조금 그래도 꽤 길어요. 그래서 이걸로 하면 되게 편합니다. 그 어떤 나무보다도 가장 좋은 게 이거 해바라기 때예요. 해바라기 때는 이게 속이 되게 이렇게 가볍잖아요. 이렇게 마르면 가볍고 또 이게 똑 발라요. 이게 똑바로 이렇게 <laughs> 서서 무엇보다도 굉장히 가벼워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엮어서 쓰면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좀 큰 나무들은 이 부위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가는 붓으로 하면 몇 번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좀 큰 붓으로 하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딱 이렇게 바를 수가 있어서 이게 붓도 좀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두 가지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붓을 사용한 후에는 이렇게 깨끗이 씻어둬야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깨끗이 씻어둬야, 이게 도포제는 약간 이렇게 엉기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그냥 두면 이게 말라면 다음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두면 2년이고 3년이고 계속 쓸 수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사과나무 도포제 바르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